노래부터 시작하는데? 야, 오프닝곡! 그래, 시작은 좋다. 저게 헬멧이지.
不知道从哪天起，墙上的电视机里，我保有人是在空中心境，无法忍受的沉默，带离委托的生活，对抗堕落的困兽，找寻逃脱的绳索，向着吹过凛冽的风，它带走我的美丽，抛却狂妄自大的偏执的向这个现实对垒，越过这台阶去寻找那规则。It's like magic，去火把点燃驱散灰色。All I wanna say, we all have the same desire.
아, 저거 뭔 헬멧이냐? 그냥 헬멧 아닌가 모르겠다. 아, 내가 잘못 봤구나. 저게 뭔 헬멧이지 이러는 거구나. 아, 내가 대, 대, 채팅을 잘못 봤네. 몰라요. 그냥 막 이상한 애, 이상한 헬멧이지 않을까.
Run.
欢迎收看《绝区零》前瞻特别节目。大家好，我是你们老朋友大伟哥。
大家好，我是绝区零制作人郑宇。
郑宇啊，刚刚短片里的打斗啊，真是张力十足，感觉爽极了。
다음에 이거 씨
是的，在绝区零的开发过程中，我们努力想要做一款让玩家爽的游戏。
나올 줄 알았어.
就剧情来说，我们希望为大家带来易于理解、充满张力的爽快故事。当然，大家想要的 剧情套路也必不可少。
신작 게임 나오는데 안 나올리겠지.
在绝区零中，我们觉得应当把选择权交给玩家，无论多么用心打磨的内容，大家都可以自行选择是接受还是跳过，这样才爽。那具体剧情是什么？不要着急，看完这个短片，我们再来一起揭晓。
문명을 집어삼킨 기이한 재난, 공동. 공동에 갇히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종말의 네버랜드, 시끌벅적한 내러티브, 시원한 액션의 노벌티, 뉴에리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처음부터 시작을 진짜 화려하게 한다.
大家好，我是绝区零的编剧九九，欢迎大家来到新爱丽都。即使外界已是末日，文明的火种还在这座城市延续，在这里你依然是安全的，只要你不进入空洞。
뉴에리두.
所谓空洞，就是这漆黑的球体，它是一种未知的高危超自然灾害，也是让世界沦为末日的罪魁祸首。
저 유에리두, 저 유에리두에 있는 곤동 있잖아요.
它 的内部空间失序混乱，宛如迷宫，普通人进入一定会迷失其中。
저거, 저기 붕괴인데, 저기 저 세상에서 곤동이라 부르니까.
此外，空洞内还会产生名为以骸的怪物，它们强大、危险，并且对一切外来生命都充满敌意。而比迷失和怪物还要可怕的，则是空洞内产生的神秘物质以太。它带有强烈的异化侵蚀能力，会逐渐将困在空洞内的人转化为以骸。任何智慧生命，甚至是搭载了广义上的智能硬件的机械，都无法逃脱。不过，万事都有其两面，以太在带来诅咒的同时，也是一种稀有资源。新爱丽都正是依靠着采掘和利用以太物质的技术，才得以成为末日中的奇迹之城，发展壮大。
붕괴란 주제로 여러 생각을 탄생하네요. 그쵸?
对以太资源日益增长的需求，催生出了空 洞调查协会这类职 业行会。
<laughs> 붕괴란 주제로 여러, 여러 생각이 태어나니까.
他们有着新爱丽都的官方支持，会定期派遣调查员进入空洞内进行灾情调查和资源的采掘，是新爱丽都空 洞产业的重要组成部分。
호요버스 자체도 미호요랑 유니버스 합쳐서 저 호요버스라고 부르는 거니까요.
而除了专业机构，还有其他各式各样向空洞发起挑战的奇人异士，比如绳匠。这些人呢是空洞探索方面的专家，专注于研究让人们从空洞中平安脱离的方法，是串联起空洞探索的关键人士。而我们故事的主人公哲、林兄妹正是一对绳匠，而且是拥有 独特本领，在业界颇有名气的绳匠法厄同。
어, 쿠키님, 보러 오시, 보러 왔네. 오랜만에 젠레스 같이 봐야 되죠.
每当接到委托时，兄妹俩便会化身法厄同，与各类身怀绝技的搭档们一起向空洞发起挑战。
绝区零的故事便从这里开始。
어? 잠깐만. 어, 못 보던 캐릭터 많은데? 어, 잠깐만. 여기서 못 보던 캐릭터도 다 공개한다고? 꽤 많이 나오네, 못 보던 애들. 호드랑 비슷하게 생긴 애도 있다고?
这些各具特色的团队就是哲林兄妹负责指引的合作搭档，是亲赴空洞一线的代理人们。怎么样？大家是不是看到了不少熟悉的身影？比如万能事务所狡兔屋，作为在新艾利都街头摸爬滚打多年的老字号，他们靠着机灵 狡智，在这座城市里捕捉机遇，左右 逢源。
아까 경찰팀은 다 못 보던 애들인데? 어, 해야 하나? <laughs> 기본이 갑자기 등장하셨어.
还有工程建设行业里崛起的新秀白旗重工，以勇气、技术 和团结 大战空洞， 建立起了属于自己的 名誉和声望。
벨러버거 중공업. 얘네들은 알고, 아까 걔네들도 알고, 빌구나 토끼는 초반 스토리에서 발견하고, 벨러버거도 알고,
我们当然不能 忘记维多利亚家政，在现代都市里为客人们奉 上古典家 政服务的 非古典家 政们，优雅总是和神秘相伴，他们的故事 还等着 你我进 一步揭晓。
어, 비토리아 하우스키핑 얘네도 다 알고 있는 애들이고, 이 앞에 누님 빼고는 다 알고 있어, 일단은. 앞에 앉아있는 누님 빼고는 알고 있고,
除了这些让人安心的老朋友，我们还有许多新伙伴正热切期待着与大家见面。他们中有些来自维护城市秩 序与和平的 治安局，向所有遭 遇困难的市民伸出援手，不论 是在空洞还是在街 头。
현사 투무 투스이 뭐, 얘 말고는 공개된 게 없었는데, 어, 두 명이 더 공개됐네? 어, 백발 캐릭터의 수인 캐릭터네?
有些则来自处理空洞灾害的特化机构，作为应对未知挑 战的精锐小队，他们是新艾利都制衡灾难的长刀利剑。
얘네들은 원래부터 알고 있었고,
还有些甚至在都市之外， 乘着机车 和重卡自由驰骋于外环 旷野，拥有着 一套独特的生活方式。
칼리돈의 자손 얘네들은 처음 보는데? 얘는 얼마 전에 공개돼가지고 알고 있었고. 근데 저 상어 원신캐들이 들이 먹으려고 함.
还有一丝不苟的环卫军士官和他的小 队，以及先前惊喜亮相的小小偶像。
버추얼 아이돌?
除开上述已公开的内容，我们今后还有 更丰富的故事和全新的战略等待着和大家见面。
잠깐만, 버추얼 아이돌 뭔데? <laughs> 버추얼 뭔데?
不过，对未来的畅想先放在一边，眼下委托已经收到，代理人们也准备完毕，让我们先欣赏下大家的身手吧。
버추얼 아이돌가, 버추얼 아이돌이 왜 나와 갑자기? 아, 이런 해야겠네. 이거 무조건 해야겠네. 근데 저 상어 원신캐들이 먹으려고 함. 원신캐들이 먹으려고 한다고? 저게 뭔 소리야? 원신캐들이 먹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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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캐들.
说起绝区零的战 斗模式啊，大家也经常提到“爽”这个词。
아, 호요버스의 고양이들, 고양이 이수들.
那对于构建 爽度的概念，绝区零制作组是如何思考的呢？
首先，从制作维度上，我们认 为爽这件事 一定是先建立于动作表现和打击反馈。
그리고 우리의 사장님 따웨 이거가 나옵니다. <laughs> 안 나올 리가 없지.
我们在战斗表现设计的核心追 求 是实 际的细节 和恰到好处的表现。
신작 게임 나, 신작 게임 특별한 일 있으면 나오는
比起夸张的特效或者随意的阵型，我们更倾向于以真人 单位 去校准和打磨所有的 动作和特 效。
면절이나 신작 게임 나오면 구, 진짜 신작 신규 도시 나오나 피해 나오는 씨 주년 때하고 씨.
相信只有让画面干净， 才能够充分向 大家展现动作之美。
也就是说啊，优秀的打击感是不能错过一点细节的。
是的，为了让神将更容易的获得爽快体验，在进攻的行为上，我们设计了连携系统。
와, 신규 캐릭터 많이 나오네.
神将操作代理人攻击敌人，会使其累积失衡槽，也就是那个黄色的资源条。当失衡槽积满时，且释放相应的攻击后，敌人会进入失衡的状态。
다음 주 목요일이요.
此时神将可以选择代理人释放对应的连携技。当然，除了在进攻端上为神将提供爽感，我们也在防守端上给大家提供更多的选择。极限支援系统说的直白一点，当敌人的攻击发出黄光的瞬间，我们切换代理人就会触发相对应的极限支援。极限支援不但能打断敌人的动作，触发极限支援后还能进一步追击。我们希望能在 进攻和防守侧都拉满节奏和爽感。
제발 폰도 저거 쉬워 쉬워라.
这套战斗系统 听起来很 新鲜刺激 啊，真 想试试。
일단 액션 게임이다 보니까 폰이 폰으로 하기 쉬울 거예요.
但根据敌人的行为去 做反应啊，这件事情会不会有点复杂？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거든요. 그래서 좀 플레이하기가 쉬울 거예요, 폰으로.
这就是我想补充的，绝区零提供爽感的最后一块拼图，低门槛，高上限。我们所有的设计都想让没有动作游戏经历的玩家也能获得爽感，同时，对于有动作游戏经历的玩家，我们也能提供足够的 上限。
아, 그 교체 교체 시스템.
这件事情我们有充分的自信。
那人人都可以轻 松体验到爽 快 刺激的战斗 了。
모바일로 안 해봐서 모르겠다, 그거는 교체 시- 교체는 그거.
没错。
大家好，我是绝区零的策划小歪。仅仅只有上面的战斗系统还是不够的，为了挖掘更丰富的战斗体验，我们还设计了许多具有不同战斗策略的代理人。这次公测版本，我们也将推出两个全新的代理人。
在刚才的视频里啊，我就已经注意到了。
是的，请看，
벨로보고 중공업, 아, 잠깐만.
派 派在卡里东之子阵营中担任司机，作为物理属 性异常特性的代理人，他能逐渐为自身累 积动力， 最终一举消灭敌人。
잠깐만, 얘 처음 보는데? 얘가 먼저 나온다고? 얘가 먼저 픽업된다고? 아닌가? 얘가 먼저 된다는 건가?
火属性支援代理人露西则可以带领着亲卫队小猪痛击他的敌人，并为全队代理人提供增益效果。
<laughs> 빠따, 빠따 들고 싸워?
角色演示啊，看得我真是意犹未尽啊！除了这两位代理人呢，还有其他代理人可以再展示下吗？
야, 한 명은 해머고 한 명은 빠따네.
没问题，那我们再看看这两位。
경찰 특무부 팀.
얘 상어, 얘는 상어, 얘는 해봐, 해봐, 해봐서 알지, 얘는. 빅토리아 하우스키퍼의 엘렌조.
艾莲是冰属性强攻代理人，具有强大的战斗能力，是维多利亚家政内的武力担当。
얘가 먼저 픽업이 될 건데, 엘렌조가.
而朱渊作为以太属性强攻代理人，他的 爆发输出能 力更为人称道，其干练的职业态度在治安局内也是有口皆碑。
아닌가? 주, 현사 투문부팅 주연.
另外，本次公测版本新增了主线第三章与维多利 亚家政相 关，以及二章肩章和治安局相关的故事，艾莲和朱渊也将在其中登场。
근데 이름이 너무 한국 이름 같다. 주연이라고 보니까.
对了，大伟哥，刚刚场上活跃着的邦布，实际上也可以在战斗中起到辅助作用。
邦布，你是说那个小东西？
범부.
对，在设定中，邦布是一种 应用非常广泛的个人智能设备。
쟤네들이 젠레스 존재로 마스코트.
在新爱丽都的日常生活中，我们也可以碰见形态各异、用于各种用途的邦布。
한국인도 동참해서 그런가? 한국인이 참, 저기 개발자에 한국인 있나?
那这些邦布能参与战斗，进一步的 强化爽感 吗？
못 들었는데 한국인 있다는 소리는.
当然，在战斗中，邦布不仅会根 据场上的局势 主动使用技能 参与 战斗，同时也可以参与 到连携技的 触发当中来。
그냥 번역을 하면서 한국, 한국스럽게 바꾼 게 아닌가 봐. 아닌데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다 그, 그, 그런데 모르겠다. 그, 그, 그거에 대해서는.
邦布又可爱又能打，一定讨大家喜欢。
没错，为了呈现出最好的效果，我们对邦布的动作和玩法也是再三打磨，花了很多心血在上面。
花了这么多心血，邦布还不做商业化，是有什么考量吗？
하필이면 왜 범부로 씨.
没 什么特殊原因，就是为了爽。
뱀부? 뱀부라 그러는 거야? 범부라 그러는 거야 씨.
哦，感觉绝区零真的很有个性啊。不过虽然邦布可以免费抽取啊，但邦布券能从哪里获得呢？
邦布券主要 通过游戏内的活 动或玩法获取。
그래서 아까 버추얼 아이돌 뭐냐고 그걸 알려줘.
根据之前测试中神将们的反馈，我们增加了对应活动邦布券的奖励。此外，大家之前反馈不爽的邦布池歪的问题，我们也进行了改进。以后邦布池不会歪了，大家也可以在调频中自选喜欢的邦布。
关键还是要让大家爽。
大伟哥，你要不要也试着拍两下？
好啊。
근데 범부 보니까 깐부라고 그러는데.
嗯。
아 이거 커피 그 커피집 사장, 카페 카페 사장. 제가 해봤는데 저거 저거 연출신이 있어요. 커피 만드는 연출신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파이널 탭 파이널 씨비티를 해봤거든요. 저거 커피 타는 연출신을 보여주더라고요.
커피 타는 거라 해야 되나 커피 만드는 거라 해야 되나 아무튼 연출신을 보여, 보여주던데 저거.
你们怎么还给新艾丽的咖啡店做了广告？
是的，我们认为这是一种态度。
아 광고인가 씨.
当绝区零被放 入市场 与其他产品竞争时，我们希望能在大家心中留下一个非同寻常的烙印，所以我们在很多细节上加入 了设计感和 趣味性。
광고 타임이야 벌써 씨. 유튜브, 유튜브 틀 걸 그랬나 오늘?
因此，每个店铺、每个场景，我们都试图以最有魅力的 方式去设 计。
사람마다 이게 연출 그게 나, 광고 나가는 게 다른가 보다.
我们认为，只有 足够用心 和精益求精，才能够让神将在游玩 时感到爽。
시간 광고 타임이 다른 건가?
而作为创作者，我们发现这些细节能够引起大家共鸣时，自己也会感到满足。
大家都爽啊，属于是神将们和绝区零的双向奔赴了。那这次新艾丽都啊，都会迎来哪些变化呢？
这次新艾丽都会迎来超乎想象的重大更新，可以这么说，过去神将的活动区域仅仅是公测的一半左右。
只有一半吗？意思是游戏面貌是和上次测试截然不同了？
是的，随着活动区域的拓展，不但意味着我们有了更广阔的叙事舞 台，也代表着我们可以给到神将更有层次的内容体验。
어, 활동력이 넓어진다고? 씨비티 때보다?
新开放的光影广场、各类特色的活动区域，以及 主角生活的六分街，共同构建出了一个更具象化的新艾丽都。
오! 어, 잠깐만 못 보던 지역이 나오네?
当然， 尽管量 上去了，但绝区 零不断强调内容精 度，我们仍然会提供细腻动人的人文感受。
아, 씨비티 때보다 조금 더 넓게 좀 조금 더 넓게 넓어지긴 했나 보다. 세계 도시들이 못 가는 중간까지만 밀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어차피 스토리 새로 봐야 되니까 중간까지밖에 안 밀었거든요.
我们就先从 主角工作室Random Play 的变化说起吧。这 次我们为哲和林新增了二 楼卧室。
아 근데 갈 수 있는 공간을 어?
哦，神将终于能在床上睡觉啦！
어? 침대에서
根据角色性格的差异，两个卧室的装潢也是截然不同。
아 설마 자는 것까지는 안 보여주겠지. 아, 설마.
这就睡了，是想暗示睡觉了也会有什么事情发生吗？
에, 설마 자는 것까지 보여줘?
嗯，除了休息这个功能以外，我们还进一步 强化了代 理人信赖度事件的代入感。
오 잠깐만 <laughs> 위에 잠바 벗은 것까지 보여줘? 오씨 베리 잠바 벗은 거 처음 본다.
范围也不局限在二楼，刚刚我们看到的新艾丽都各个角落都会有类似的事件等待神将的挖掘。
那是不是将来有 一天啊，可以 主动邀请代理人见面呢？
원래 캐릭터도 저런 거 안 보여주긴 한데.
不用等将来，这次我们就能够通过私信的方式主动邀请代理人。
뭐라 그럴까, 여동생이 이제 여동생이 이제 그, 그 하, 그거고 이제 오빠가 여동생을 도와주는 서포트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接下来，我们 就和朱茵 在新地区光影 广场碰头吧。
真是一次美丽的邂逅啊！说起来啊，这次我们还可以对哪些代理人进行邀约呢？
凡是在主线章节中已经登场的代理人，公测版本都能够进行邀约。我们也提供了更多趣味性的探索体验。
그래서 동생 이름이 뭐라고요?
哦，不过我还蛮担心各位 神将忘了功课的。
베리요. 오빠, 오빠 이름이 와이즈고 여동생이 베리요.
没关 系，神将们可以咨询猫子长 官，也就是这个大玩偶，通过它可以知道一些现在需要做的事情。
오빠가 와이저, 여동생이 벨.
前面提到这次会有更多趣味性的体验，有什么可以先和大家分享的吗？
남매거든요, 둘이.
在新艾丽都街道的各个角落 都有着等待神将救援的帮布，以及需要去探索寻找的卡格车。
예, 둘이 합치면 와이즈 벨.
聊了这么多啊，其实我们可以回归到玩法。 这次攫取令的玩法有哪些更新呢？
제가 작년 에이지에프 가서 그 서브컬처에서 가서 그때 호요버스가 참가했었거든요.
那我们就先从零号空洞这个玩法开始。首先，我们为零号空洞这个长期玩法特意定制了一个专门的场 景，也就是现在我们眼前的斯科特哨站。
그때 가서 저거 젠존제 시연하고 벨 그거 아크릴 스탠드 받았거든요.
远处那个巨大的空洞，就是零号空洞在游戏内真正的样 子。
아, 벨 진짜 이뻐요. 나는 벨이 피규어 나온다면 무조건 살 것 같아.
这比我想象的还要震撼呢。但制作组是出于什么目的啊，才会为了一个玩法去制作一个场景呢？
我们相当重视大家的长期游玩体验，除了更新基本的挑战内容和高额奖励这一思路以外，我们也希望零号空洞成为我们游戏内容呈现的一个 重 要舞台，甚至有关键代理人的剧情也会在此处展开。
근데 좀 많이 바뀌었다. 씨비티 때는 좀, 파이널 씨비티 때는 좀 많이 다르네? 좀 살짝 바뀌었다.
同时，零号 空洞也会 涉及到我们游 戏内底层的世界观，在挑战高 难肉鸽玩法的同 时，神将们也能通过它进一步了解新 艾丽都不为人知的秘 密。
못, 못 보던 시스템하고 이런 게 나오네? 아니면 내가 끝까지 못 밀어가지고 그런가? 씨비티 때보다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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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추가된 것 같은데.
那就让我们来看看具体的玩法吧。
뭐 못 보던 게 나오네?
嗯，刚刚闪光是什么情况？
이거 그건가?
我获得了强化道具。
엔드 컨텐츠?
没错，在零号空洞内可以通过战斗或事件获得强化道具明辉。当持有四枚同类型的明辉时，还能获得一个额外的强化明辉，也就是刚刚看到的闪光。
这个事件看上去好像不一般。
随着与代理人之间信赖度的提升，在零号空洞内也可以触发更多有趣的特殊事件。它不但能带来专属的强化效果，还能进一步帮助神将了解代理人在空洞中独特的一面。
前面我们看到的信赖度系统啊，还会影响空洞中的代理人，这可太有意思了。
是的，我们的愿景是，不管是新艾丽都的街角，还是零号空洞内的事件，我们都尽可能让人物与周遭环境产生更多的联系，为大家呈现一个更真实的世界。
这也是明辉吗？
이건 내가 안 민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안 본 거라 가지고, 이거는 제가 컨텐츠를 안
看这个样子，似乎和前面提到的 帮布有 点关系。
是的，大 家也可以在零 号空 洞的探索内以明辉的形式获得他们的帮助。
민 것 같다. 이건 모르겠다. 이건 기억이 안 난다.
那岂不是意味着我们可以无成本在零号空洞内体验帮布？
这的确是制作组的理念，希望我们制作出的内容尽可能给神将带来体验，而不是负担。
啊，看来这也是可以提高神将们爽 度的一种形式呢。
쿠키님 보고 있는지 몰라가지고.
接下来就让我们进入 B O S S 战，结束本次探索吧。
뭐 계시구나. 유에이가 왜 나오냐고, 따위고. 신작 게임 출시하잖아요. 그러니, 그러니까 나오죠. 호요버스 게임이잖아.
젠레스존제로 호요버스 게임이잖아요. 아, 호요버스였지? <laughs> 까먹, 안 하다 보니까 회사 까먹음.
我在想啊，绝区零主打的体验是战 斗，那是不是意 味着我们可以 期待更高 规格的关卡？
그러면 젠레스존제라고, 아, 딴 회사 게임인 줄 알고 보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따메이거가 나오네? 왜 나오는 거지?
没问题。
이거 딴 회사 게임 아닌가 했는데, 내가 호요버스라니까, 아, 맞다, 호요버스 게임이었지?
实际 上，过 去我们一直在关卡上进行各方面的 尝 试，其结果就是拉力委 托。
이러는 거네.
我们提供了更连续的关卡体验。除了战斗以外，我们还尝试拓展了一些场景交互机制，并且融合了一定叙事元素。将来在时机成熟时，我们也会用这种形式去升级原有的玩法。
难道说这些走格子的玩法，未来有一天都会 变成真实的 场景关卡？
본인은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야. 딴 회사 게임인데 왜 따메이거가 나오는 거지? 이거, 이거 아니야, 진짜.
这是我们在关卡上的追求。 绝区零在各个维度上持续进化，我们希望在体验上给到神将信心。
아니에요, 호요버스 맞아요. 예, 면조가 딴 회사 게임이에요.
简而言之，就是可迭代的爽感。我们会在玩法上持续投入精力，为各位神将带来更好的体验。
好，感谢小歪的分享，我相信绝区零的同学们啊，会不断给大家带来惊喜，让我们一起期待吧。
면조가 호요버스인 줄.
前面已经说了很多关于爽的事啊，但我总觉得还差点什么。
면조가 오픈 월드를 왜 만들어요? 있는데 또 왜 만들어요?
大伟哥，既然铺垫了这么多，我也为大家带来了这次 的公测福利。
<laughs> 저 오픈, 몬신이 있는데 왜 만들겠어, 뭐, 오픈 월드 게임을. 이거, 이거 장르가 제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거든요.
这次我们为大家准备了八十 抽的选择权，购买再加送八十抽的颁布权。
那岂不代理人颁 布全中了？
야, 뽑기 팔십 회.
我的别墅又被拆没 了。
범프 티켓 팔십 회?
这也是为了让大家能更爽的玩我们游戏嘛。
최대 보상이라고, 저기?
那大家觉得爽不爽？
大伟哥，其实今天还有一件事情想跟你商量一下，我觉得还不够爽，要不我们再送二十抽吧？
嗯，哦，
大家说好不好？
为了神将们能爽，送都可以送。
谢谢大伟哥，让运动同学再送二十抽。
뭐 이십오 분 더 준다고? 와, 씨, <laughs> 잠깐만. 뽑기를 백 개나 준다고?
福利到这里就结束了吧？
还没完呢，大伟哥，还有一份薄礼，别忘了。
哦，对，除了上面的公测福利啊，为了感谢大家今天观看直播啊，我们还准备了公测专用的
와, 잠깐만. 뽑기를 이십 회 준다고? 와.
各位神将可以在游戏上线后领取，大家可以啊先截图保存啊，游戏上线后一周内都可以使用哦。
어, 리딩코드다.
另外，我们还有一些其他公测内容及奖励啊，欢迎大家关注我 们的官方社交媒体账号来了解。
잠깐만. 리딩코드 저렇게 넘겨가면 어떡해.
公测专属的事前网页活动也已经开启，感兴趣的神将千万不要错过。
씨.
从筹备这款游戏经历多年，绝区零终于与大家见面了。
아니, 잠깐만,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我 作为绝区零的制作人，衷心感谢各位一直以来的支持，欢迎大家给我们多提意见，我们跟大家一 起把绝区 零越做越好。
리딩코드 입력하지도 못했는데 넘겨버리네? 누가 벌써 하신 분?
大家给予我们的耐心和陪伴，就是我们最好的支持。谢谢。
一步一个脚印啊，我也见证了我们 新 团队的成长，踏踏实实给大家提供真正的好的东西，也终于要迎来绝区零上线这一天了。
어, 에피님 thank you. 씨. 이딩코드 지나갔잖아요.
绝区零将 于 七月二日开放预下载，七月四日全平台公测，欢迎各位神将来体验新艾利都的都市冒险生活，我保证绝不会让你们失望。
아, 너무 빨리 지나갔어.
一个字，爽就完事儿了。七月四日，米哈游全新都市动作冒险游戏《绝区零》，让你爽个痛快！我们不见不散，拜拜。
拜拜。
뭐야, 이게 다야? 설마? 설마, 이, 이걸, 이거 보여줄 거 다 끝이야, 설마? 더 있겠지, 슬슬. 아니, 특별방송인데. 아, 더 있겠지?
요요요! 젠레스존제로 출시 기념으로 지금 다양한 혜택을 무료로 즐길 수 있대!
이 바보야! 광고 티켓을 빼먹으면 어떡해?
너무 많이 퍼주는 거 아니야?
무료로 뽑기 백 회. 아, 씨. 야, 이럴 거면 그냥, 씨, 피브이로 보여줘. 씨발, 특별방송이라 하지 말고, 씨. 뭔가 더 보여줄 줄 알았는데, 씨, 없잖아.